이번 강좌에서는 얘를 미러링 시키고 그 다음에 두 개의 solid를 하나의 solid로 합쳐갖고 array 명령을 이용해갖고 패턴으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얘를 먼저 미러링 시키기 전에 이런데 fillet을 좀 줘야 합니다. 그런데 엣지가 많이 좀 날카롭습니다. 이런 부분을 부드럽게 해줘야 되는데 얘를 좀 감춰주겠습니다. 좀 감춰주고 커브도 좀 모두 감춰주겠습니다. Rhino의 최고 단점이라면은 이 fillet 기능이 좀 떨어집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fillet이 좀 가능할 수도 있는데 한번 fillet을 해보겠습니다. Solid 들어가갖고 fillet 여기 한번 주고 또 여기도 줘보겠습니다. 지금 0.2mm씩입니다. 여기 줘보고 여기도 줘보고 여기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Right click 해보겠습니다. Right click. 이런 데는 좀 먹습니다. 또 이런 데 이렇게 터집니다. 터지고 이 터진 거 다시 다 연결해줘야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터집니다. 여기 막 삐져나오고. Control Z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또 요런 데 fillet을 줘보겠습니다. Right click하고 fillet 할 부분 여기 엣지를 클릭합니다. 아예 클릭도 안 됩니다. 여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긴 됩니다. 한번 right click하고 또 right click. 여기는 좀 fillet이 적용됐습니다. 그런데 Control Z하고 이런데 아예 fillet을 적용도 해볼 수가 없습니다. 또 이런 데도 보면은 한번 또 fillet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클릭, 여기 클릭, 이렇게 클릭하고 여기 클릭하고 right click 하겠습니다. Right click. 이런 데는 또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쪽을 보면 또 틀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도 그렇고 이쪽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렇게 틀어지고 그런 것을 다시 연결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일일이 수작업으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면이 깔끔하게 안 나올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Rhino를 어느 정도 써보신 분이라면 fillet 처리 때문에 골치 아팠던 경우가 많이 있었을 텐데 일단은 Control Z 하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fillet 처리를 깔끔하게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하냐? Rhino에서 처리하기보다는 얘를 지금 얘를 fillet 처리해야겠다. 그러면 얘를 Rhino에서 하지 말고 SolidWorks나 NX 또는 CATIA 등으로 가져가서 필요한 부분에 fillet을 주고 다시 가져오는 방식을 취하는 것이 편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아예 선택도 안되는 fillet을 줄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경우에도 다른 3D CAD 프로그램들을 이용하시면 흔히 Rhino 쓰시는 분들 중에 SolidWorks를 많이 사용하는데 SolidWorks라든지 NX, CATIA 또는 뭐 Creo 같은 것 등을 사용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실제로 필자가 Rhino에서 여기를 fillet을 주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한 대신에 다른 프로그램에서 아주 간단히 fillet을 주는 과정을 살펴보고 그것을 가져오는 과정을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를 혹시 또 모르니까 얘 위치 그대로 갖고 나갔다가 다시 수정해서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시 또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얘를 보이게 하겠습니다. 감추고 갖고 다시 이쪽으로 가서 지금 이렇게 되는데 얘를 SolidWorks를 가져가고 수정안에 요 위치에 그대로 가져올 수 있는데 스텝 파일을 이용하면 됩니다. 얘 선택하고 한번 이렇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solid로 되어 있습니다. 얘 선택한 상태에서 파일 메뉴에서 Export Selected, 선택된 것을 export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Export Selected라고 그리고 문서 파일에다 저장하는데 스텝 파일을 이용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IGS도 있고 뭐 스텝도 있고 STL, 3D printing 할 때 STL 많이 쓰는데 STEP 스텝 파일로 하겠습니다. STEP 선택하고 휠 1이라고 하겠습니다. 휠 1이라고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밑에 거 AP214 Automotive Design CC2 여기 선택하고 디폴트 그대로 오케이 합니다. 이제 얘를 SolidWorks에서 불러오겠습니다. 얘를 SolidWorks에서 불러온데 열기를 합니다. 열기를 하고 여기 보면 저장해 놓은 거 휠 1이라고 있습니다. 휠 1을 선택하고 열기를 합니다. 그럼 조금 아까 얘가 그대로 Rhino에 있는 것이 스텝 파일로 저장된 것이 들어오는데 불러오기를 실행할까요? 아니요 합니다. 피처 인식 아니요 합니다. 이제 얘들이 outline이 잘 안 보입니다. outline 잘 안 보이는데 outline이 보이게 하려면 이 SolidWorks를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좀 낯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outline이 나타나게 하고, 좀 작업창이 좀 적은데 여기서 여기 보면은 피처 탭에 fillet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fillet 선택하고 부동 크기 선택하고 fillet 항목 fillet 변수 0.2cm 주겠습니다. 저희 2mm fillet 항목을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전부 0.2mm 해주겠습니다. 이 안에도 좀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이런 안쪽은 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노란색으로 딱 나타나는데 Rhino에서는 요 부분을 fillet 주려고 하니까 요 선이 선택도 안 됐었는데 여기서는 잘 선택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먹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도 조금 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얘를 좀 이렇게 보고 이쪽은 주면 안 됩니다. 이쪽은 만나는 부분이니까 여기도 2mm, 여기는 얼마를 줘야 할지 여기는 따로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2mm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2mm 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적당하게 줄 거 다 줬는지. 아, 요 위에 줬으니까 여기도 살짝 주겠습니다. 살짝 주고, 그러면 여기도 줘야 한다는 얘긴데, 네, 여기도 여기는 여기 그럼 여기까지, 여긴 주니까 또 안 먹습니다. 여긴 다시 빼주겠습니다. 얘가 모서리선 여기 선택 부분이 해제가 안 되는데 일단 그럼 이렇게 그냥 넘어가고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2mm씩 주겠습니다. 지금 노란 선으로 보이는 부분은 다 먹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줬고, 네, 됐고, 아주 간단하게 줬고, 이 부분도 조금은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한 1mm 정도씩, 여기만 1mm 주겠습니다. 어차피 들어가면 다른 데는 안 보이는 거니까. 다시 또 필렛을 하고 이 선의 흐름 얘 0.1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필렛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 여기도 줘야 되지 않나? 근데 여기는 나중에 볼트가 들어가면 여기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굳이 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보겠습니다. 휠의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줄 때 다 준 거 같습니다. 안에도 줬고 여기는 연결 부분이고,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저장을 해야 하는데 얘도 export를 해줘야 합니다. 파일 메뉴에서 다른 이름 저장, 얘를 갖고 와서 위치를 옮기진 않았습니다. 옮기진 않았으니까 얘를 또 스텝 파일로 저장합니다. 스텝 파일이 여기 있습니다. AP214입니다. 스텝 AP214. 얘를 선택하고 얘는 휠 2라고 하겠습니다. 휠 2. 그리고 저장합니다.
여기 모든 body 선택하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와서 이제 얘는 좀 아까 얘를 갖고 밖으로 import 한 건데 얘를 클릭하고 한 20 정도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실제로 얘가 있던 위치에 그대로 들어오는지 파일 메뉴에서 import합니다. Import 하는데 지금 휠 2 스텝 파일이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열기를 합니다. 디폴트 값 그대로 그냥 건드리지 않고 오케이 해줍니다. 그럼 처음에 얘를 export한 그 자리에 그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보면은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혹시 또 모르니까 아직은 내비둬 보겠습니다. Right view에서 보겠습니다. 얘가 보면은 이런데 edge가 fillet이 부드럽게 먹어서 solid 형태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 색깔이 왜 이러냐? 색깔은 바꿔주면 됩니다. 예, 색깔 선택하고 Property 패널에서 Display Color Other가 되는데 얘 말고 By Layer, layer 색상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제 얘를 사용하겠습니다. 얘는 좀 아깝지만 delete 해주겠습니다. 버리고 이제 깔끔하게 fillet이 적용된 얘를 미러링을 시켜주겠습니다. 미러링 시키기 위해서 Right를 갖고 여기 선을 하나 그어줘야겠습니다. 선을 클릭하고 원점 0을 찍고 Shift 키 누르고 클릭하겠습니다. Right click. 이제 얘를 미러링 시킬 건데 Transform에서 mirror 시킬 애는 얘를 클릭하고 right 클릭하고 mirror plane은 얘 선택하고 쭉 내려서 클릭합니다. 얘 두 개 Shift 키 누르고 선택하고 solid로 union 시켜줍니다. 하나의 solid로 됐고 얘들을 이렇게 쫙 돌려줘야 됩니다. 쫙 돌려주기 위해서는 Transform에서 Array로 가고 Polar를 선택합니다. Array 시킬 패턴을 만들어줄 object를 선택하고 right 클릭합니다. 그럼 polar array 원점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여기 end 지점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아이템 몇 개를 복제할 건지 5를 합니다. 총 5개 복제되게끔 5를 입력한 상태에서 지금 5가 되어 있으니까 찜찜하면 다시 그냥 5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준다. 그럼 5개를 복제할 건데 360도 뺑 돌아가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이 마우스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엔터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음 같은 형태가 되고 다시 한번 엔터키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쫙 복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휠 바깥쪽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perspective로 가갖고 얘들을 이렇게 대충 형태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부드러운 형태를 보고 싶다. 그럼 여기에 rendered를 봅니다. 그런데 깔끔하게 필렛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부드럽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Rhino에서 필렛 주는 것이 복잡할 때 일일이 하나하나 면을 뜯어가면서 또는 자르고 이어주면서 필렛을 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과물이 깔끔하지 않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필자는 그냥 SolidWorks를 이용해 봤습니다. 꼭 SolidWorks가 아니더라도 NX라든지 CATIA 또는 Creo 또는 Inventor 등을 이용해서도 아주 손쉽게 필렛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 다른 프로그램으로 잠깐 불러가서 필렛을 적용한 후에 다시 Rhino로 가져와서 작업하면 훨씬 손쉽게 필렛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